퀸센스 헤킨스 스테인리스 믹싱볼 사 비빔밥 그릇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완벽한 주방 아이템입니다. 이십이 센티미터의 적당한 크기로 비빔밥을 담기에 적합하며 계란물 풀기, 호박전 조리 등 다양한 요리에 유용합니다.
Artlist dot i o.
스테인리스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척이 용이해 오랫동안 사용 가능합니다. 구매자들은 이 제품이 가벼우면서도 실용적이라고 극찬하며 소량의 나물 무치기에도 적합하다고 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로 주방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